오늘은 펜타곤의 E'DAWN이라는 멤버의 사진인데요. 되게 메이크업이 독특하더라고요. 일단은 이 메이크업을 가지고 뮤비에 나온 공식 사진이기 때문에 이 메이크업을 가지고 따라해볼게요. 피부결을 되게 매끈하고 약간 뭐라 해야지? 보송보송한 느낌이에요. 소년 같은 느낌이라서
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?
연보라 컬러의 corrector를 발라볼게요.
막 오늘 되게 초록 색깔 발라야 될 것 같은데.
내 말이 그 말이야. 지금 약간 이렇게 발라줄게요. 여기 지금 약간 밝아졌죠? 근데 오늘 다크서클을 많이 커버하진 않을 거예요. 왜냐면 되게 눈밑이 살짝 그늘져 있어요.
아, 깊은
병약한 눈매. 이거 파운데이션 두 개 섞어줄 건데요.
몇 대 몇으로 믹스합니까?
반반 했어요. 반반. 반반. 얘는 정말 매트한 그냥 파우더예요. 그래서 얘를 가지고 두드려 줄 겁니다. 이 하이라이터를 발라볼게요.
네, 언니는 일하느라 유럽은 못 갔습니다. 그 선생님이라고 해야 되나? 이렇게 뭐
자, 그 다음 블러셔 들어가 볼게요. 일단 크림 치크를 먼저 써볼 건데요. 블러셔가 약간 여기부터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발라볼게요. 우리 크림 치크 쓸 때 이렇게 스펀지 쓰시면 되게 좋아요. 이렇게 여기 콧잔등이랑 여기도 같이 연결해 줄게요. <laughs> 그 다음에 이 위에 한 겹 더 블러셔 얹어줄게요. 블러셔만 따라해도
<laughs> 어제 어버이날에, 아, 어버이날이었구나. 맞아. 어버이날 뭐 하셨어요?
저희 이것도 발라볼게요. 얘는 어디다 바를 거냐면 턱에. 여기 보이세요? 여기 턱이 핑크예요.
어? 그러네.
재밌으니까. 이렇게 턱도 살짝.
아, 떡볶이 먹고 싶어.
되게 웃긴 게 턱이나 이런 피부에 발라주면 약간 정말 핑크핑크한 느낌이 나요. 그 다음에 쉐딩 가볼게요. 코는 얘만 바르면 이 느낌이 사라질 것 같아서 블러셔랑 같이 섞어서 바를 거예요.
아, 떡꼬치 너무 맛있다.
그래? 이렇게 코 쉐딩을 살짝 넣어주고요. 아이 홀 잡는 방법은 이렇게 눌렀을 때 이렇게 푹 들어가는 이곳이 아이 홀이에요. 그래서 꼬꼬 아이 홀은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살짝 거기만 약간 어둡게 처리를 해줄게요.
깊어졌어. 너무 힘들다, 근데.
아까 썼던 블러셔 가지고 섀도우를 넣어볼게요. 섀도우가 지금 여기 이렇게 다 들어가 있거든요. 이 쌍꺼풀 있는 선까지. 그래서 여기를 다 채워줄 거예요. 이렇게 발라주고요. 근데 피곤하다니까 뭐가 됐든. 눈 아래에도 이렇게 같이 발라서 연결을 해주고요. 아까 썼던 이 크림 치크가 조금 더 진한 컬러여서요. 이거 가지고 눈 밑에 한 번만 더 발라줄게요.
<laughs> 여러분도 청춘이에요.
약간 아이라인부터 갈게요. 아이라인은 있는 듯 없는 듯 엄청 희미하게 있어서 오늘은 컬러를 되게 밝은 걸 가지고 왔어요.
팥빙수 먹고 싶다.
눈꼬리는요, 되게 밝은 컬러거든요, 이게. 그래서 눈꼬리는 이걸로 싹 펴서 연결만 할게요. 이렇게 펴주고 이게 컬러를 한 번 더 펴줄 거예요, 면봉으로. 그래서 얘를 가장자리 경계를 이렇게 흐리게 만들어주세요. 잡아주고 눈꼬리도 살짝 연결해줄게요. 그 다음에 이거 이제 눈썹 가볼 건데요. 밝은 컬러로 그려줄게요. 눈썹은 약간 산이 조금 있는 일자 눈썹 느낌이에요.
애망. 아. 이쁘다고요? 감사합니다.
이렇게 잡아줍니다. 이 위에 눈썹 털을 한번 지워준 다음에 그 위에 눈썹 마스카라를 해줄 거예요.
이렇게 또렷하게 안 떠져요. 개승치리하게 떨어져.
개슴츠레.
떨어져는 뭐지? 떠져.
꼼꼼하게 발라줍니다. 그 위에 이제 키스미 헤비 로테이션 브로우 마스카라 이거. 그 다음에 이제 바로 립으로 갈게요. 립도 되게 청순한 입술 색깔인데요. 입술에 되게 자연스러운 약간 포지 틴트 느낌의 계열의 입술을 잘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발라줍니다. 그 다음에 입술 안쪽에만 얘를 한 번 더 발라줄게요. 이거 안쪽을 살짝 채워볼게요. 약간 핑크도 아니고 코랄도 아닌 느낌으로 잡아주면 될 것 같아요. 빰빠 좀 해봐. 잡아주면 돼요. 끝!
진짜? 짱 빠르다.
끝!
여러분들 완성입니다.
오늘 남자 메이크업이라 빨리 끝났다. 근데 약간 저희 좀 빨리빨리 끝내보려고요. 노력을 좀 해보려고 해요.